이제 이곳에 앉게 된 것은 먼저 우리 야간학교가 이곳에 자리를 했습니다. 우리 야간학교 학생들이 오고 갈 데도 없고 또는 영적으로 복음을 가르쳐야 될 이유가 생겨서 제가 이제 이 교회를 학교 옆에다가 이 교회를 자그마한 삼십 평을 짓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그 학생들과 더불어서 예배를 드리게 됐고요. 또 지금까지 두 번의 큰 증축이 있었는데 증축 과정에서 저희 교회가 불법 건축물이 되어서 여러 번 시로부터 철거를 당하고 결국은 재판을 받고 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온 그 내력과 경험을 통해서 끝까지 이 교회를 잘 지켜내서 지금은 좋은 예배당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모든 것이 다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의 노력이었다고 생각합니다.